자, 이제 시작할까요?
네.
네, 저희 레벨 1이고요. 그리고 수리검 카드 한 장, 생명 카드 4장, 4명이라서요. 이렇게 시작했고, 요거 처음에 1단계이기 때문에 한 장씩 나눠 갖고 시작하면 돼요.
네. 아, 이게 네 장인가요?
네, 이렇게, 어, 다섯
다섯 장.
아, 이걸 어떻게 알아요?
장. 뭐죠?
아, 눈도 좋아.
써머진가요?
장난 아니다, 진짜.
어.
근데 이거 보시는 분 중에 소모즈를 아시는 분이 <laughs> 과연 몇 명이나 있을지 모르겠네요.
어, 저 못 알아들었어요.
아,
네.
아, 정 못 알아듣는 척 하기.
정말, 네. 자, 이제 의식을 해야죠.
네.
집중.
의식.
빠밤.
네.
시작.
네, 아, 네. 자, 시작할까요?
네,
네.
시작.
시작.
안 되나요?
음? 너무 빨리 아니에요?
아, 진짜?
너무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우리 아까 1, 2, 3,
아,
아니,
4 이렇게.
근데 18, 저는 27 할 때 18을 내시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18이잖아요.
그래서 아, 생각보다
아,
진짜?
늦게, 어,
난 이,
전 그 생각을 못했네.
아니, 저는 20 했는데 18에 나와서 이제
이, 나 이렇게 됐는데? 어.
아, 그러네요.
속도로 해서
18 내면 18부터 세야 되니까.
음.
그렇죠.
죄송해요. 근데 아까 제가 52가 되는 순간 선생님이 잠깐 외쳤어야 돼요.
그럼 우리 생명 하나 버려야죠? 잠깐,
근데 내가 바로 낼 수밖에 없었죠. 53이니까.
그쵸.
네.
그쵸.
그쵸. 근데 어쨌든 생명 카드 하나.
실패.
아, 먼저 나오면 잠깐 외쳐?
근데 잠깐 외쳐도 어차피 생명을 읽는 거죠?
치는 거잖아.
네네.
똑같죠?
어.
그쵸. 자, 이제 2단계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다시 섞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다시 섞어서 섞어주세요.
어, 잘 섞은
죄송합니다.
아, 이게
거라.
또 제 잘못, 네.
어렵네요. 그런 건
이렇게.
1, 2,
아닌데.
두 장씩 2단계는?
4.
네, 이장,
나는 저기에 초가 보여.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아니, 저, 저거보다.
1, 2, 3, 4.
시작.
시작. 어, <laughs> 와, 와.
저 집, 음, 음.
음. 장난 아니다, 이거. <laughs> 와, 아슬아슬했네요.
어, 좋습니다.
와.
레벨 1 깼기 때문에 우리 수리검을 하나 더 얻을 수 있습니다.
와.
이걸 화면을 좀 더 크게 할까요, 우리? 네,
아,
그럴까요?
엄청 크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레벨 2를 깼기 때문에 수리검 하나 더 받았고요. 네. 자, 섞어서 다시 레벨 3으로 갑니다.
우리가 이 밑으로 넣을 거잖아요. 그죠?
네.
여기다, 아니면 여기 옆에다, 아, 그쵸, 여기다 낼까요?
음.
아, 아래다가 좋네요.
네.
깔끔하네요, 그게. 세 장씩이죠?
네.
3단계.
네. 아, 이거 진짜 아슬아슬한 묘미가 있네요.
아, 생각보다 빨리 세 장이라잖아요.
왜 자꾸 오죠?
죄송해요.
네.
죄송해요. 제가 정신이 없네요.
집중.
집중.
네. 어,
하면서 바로
여기서
깜짝이야.
시작!
시작해서 또 시작해.
했는데 왜 또 시작을 해?
아, 시작하면서 숫자를 못 셌어요.
3초, 3초
다시.
제가
잘, 잘못했어요.
5초짜리. 네.
시작하면은, 네.
네.
시작.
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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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자, 여기서 일단 요거 낸 상태에서 생명력, 하- 생명칩 하나 잃고요.
네. 하나 잃고.
그 다음에 얘는 버리고.
이거 버리고요.
네.
네.
다시 시작인가요?
그 다음에 또 이거보다 작은 거 손에 들고 있어도
여기서부터, 네, 네, 네,
다
버려야죠.
버려요.
버려야죠.
네, 버릴게요.
아, 진짜?
네.
네.
그럼 다시 시작하나요?
생명력 하나 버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네네. 다시 시작해죠.
여기서부터
음.
시작.
시작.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어! 큰일 날 뻔했네요,
음,
제가 빨라서
진짜.
와.
다행이죠.
아, 그러면 이제 저는, 아, 우리 둘이,
네.
네,
둘인가요?
둘 남았어요.
네,
둘 남았어요.
큰일 났네, 이거.
나왔어요.
말하면 안 돼요.
집중하셔야죠.
다시 집중할까 봐요.
응,
다시
다시 집중.
집중.
그래, 다시
자,
집중.
집중. 이거 좋네요.
집중. 이런 걸 해도 되는 거잖아요.
네, 집중의식 좋습니다.
네.
시작.
이거 안 할 줄 알았는데 두 번 다시. <laughs> 의외로 집중을 해.
아,
와.
오. 자, 레벨 3을 깼으니까 이제 생명력 하나 다시 오고,
하나.
요거는 다시, 네.
네. 다시 네 장을 우리가
아니, 생각보다 되게 빨리 하지 않아요?
어, 빨리 세는 것 같아요.
오.
갑자기 50 몇이 나와서 깜짝 놀랐잖아요.
네.
저 30 얼마 정도 되는, 네.
잘못했어요. 조금 천천히 할게요. 제 성격이 급하네요. <laughs> 몰랐던 걸 깨달았네요, 제가.
어.
이렇게 고개 움직임을,
네.
음, 고개.
리듬을 타.
리듬.
해도 되는 거죠, 고개 이거?
그렇죠. 근데 원래는 안 되는 거죠. 원래는
원래는
안 돼요.
눈을 가리고,
안 되는 거죠.
아무것도 안 됩니다.
내장?
네.
어이구야.
네.
네 장 맞죠? 세 장이에요?
네, 한 장씩 더.
네, 하나 더 주셔야 돼요. 음, 오마양.
와,
좀 보고 저도. 아, 제가 항상 이래서 그랬나 봐요.
아, 왜요?
카드를 안 봤는데 집중을 하고 나서 카드를 보면 늦어요.
연달아서
아, 그쵸.
<laughs> 그래서 이제 알았네, 이제.
그러네.
제가 왜 그랬는지. 자, 전 봤습니다.
네.
시작.
오.
응?
맞잖아요.
어, 네네.
맞아요.
저 거꾸로 보여가지고.
오,
어.
아, 와.
오,
아, 어쩐지 손 놓고 계시더라고요, 보라님이.
와, 네.
와.
어. 자, 그다음 레벨
깼어요.
네.
5.
뭘 하나 받는 거,
아, 이번에는 뭐 걸린 게 없었네.
네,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 없어요? 그럼 못
아,
네, 네, 없어요.
받아요?
네.
레벨 5.
그렇군요.
되게 잘했는데, 우리?
그러게요.
야, 우리 재능 있는 거 아닙니까, 이쪽에?
네.
그러니까요.
더 마인드. <laughs> 더 마인드 영재들.
없는 재능을 찾아드립니다.
어떻게든.
말 안 하는 거를 다 잘하네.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네.
시작. 수리검!
어, 깜짝 놀랐네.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너무 놀랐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 반대, 반대, 반대. 나 너무 놀라서 반대할래.
한 번 써요, 한 번은.
아, 진짜?
네.
네, 한 번 써요.
아, 왜 벌써 써요? 조금만 있다 써요.
정말요? 한
예.
반대?
명이라도 반대하면은 안
반대. 한 면은 반대면 안 돼요.
아, 아니에요?
돼요? 그럼 다시 명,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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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상.
명상 집중.
집중.
깜짝 놀랐어.
저도요.
시작!
시작.
어.
음.
아유, 자,
아,
네, 생명 하나 잃고 버리고, 네.
생명을 하나, 32 버리고, 생명 하나 잃고.
다시 집중해야겠네요.
자, 집중, 집중.
다시 집중.
아유, 집중을 해야 돼. 안
집중.
네.
되겠네요.
시작.
아, 진짜 가,
아,
아!
아,
어렵다.
간발의 차이인데, 간발의
어.
생명 하나, 생명 하나.
차이. 네, 네.
맞죠? 다시 집중.
와, 이거 진짜 간발.
자, 이쯤에서 수리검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 수리검 한번 할까요?
그래요. 네.
네, 수리검.
아, 수리검.
네,
수리검을
수리검, 찬성, 찬성,
수리검 오케이.
하나 이거를 네,
찬성,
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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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럼 하나 버리고 자기가 있는 것
네, 아, 진짜 간발의 차이였는데.
손에 있는 것 중에 작은 숫자.
중에 제일 작은 거.
와, 50, 50을 쓰길 잘했다,
와,
와, 잘했다, 잘했다,
쓰길 잘했다.
해야겠다.
잘했다.
50을 50, 50, 진짜 이거. 네.
그냥 버리는 거예요?
네, 이거 버리는 거예요.
네.
오.
자, 이제
네. 자, 자,
집중.
집중.
잠깐만요. 좀 보시는 분을 위해.
음,
시작.
어, 와.
아,
네. 어, 이번에 우리 어려운 버전, 그쵸?
네,
네.
네, 새로운 도전 버전으로 하겠습니다. 이번엔 뒤집어서 놔야 되고요. 수리검은 없고, 지금 생명만 두 개 있네요.
네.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요거 해야죠.
네.
자,
떨린다.
시작.
음.
벌써부터.
자, 진짜?
기대됩니다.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성공하면 인정합니다.
엄청 기대.
저 보드레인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네.
1!
와우.
우와.
와.
아,
자, 그 다음은 3.
오,
와,
어, 되게 작은 숫자가 많이 나왔네요.
맞았어요. 네.
13,
맞았고요.
28,
와,
음.
와, 대단한데?
38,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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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2,
어,
어,
52요?
어, 어, 불안해.
이상한데?
53.
오!
와!
와!
기가 막히네. 59,
와, 아까 그거였구나, 따가.
와!
55! 아, 요때 좀 불안했어요, 제가.
아, 그죠?
네.
제가 먼저 내야 되나 늦게 됐는데, 59, 55였는데, 제가
55였어요?
어,
어.
먼저 내고, 예, 내셨거든요. 자, 생명력 하나 잃을게요.
음.
아,
네.
네.
요때 제가 그때 딱 눈 마주쳤는데,
네.
음.
62,
아버지 진짜 너무
66,
음.
잘했다.
70, 우와,
와.
오.
88, 아, 79.
어, 어떡해.
한 생명력 하나
아, 생명 하나
괜찮아요. 하나 괜찮아요.
잃고.
잃어요.
자, 79, 92,
92.
네.
97.
아, 저 97.
와,
아,
와,
성공.
이 정도면 뭐,
잘했다. 진짜 잘했다.
네.
생각보다 잘했는데요?
인정, 인정.
네.
잘했네요.
아,
야, 우리가 이렇게
재밌네요.
네, 인정.
몇 판을 하고 하니까
딱 알겠네요.
어.
조금 감이 왔어요.
리뷰 갈까요?
네.